어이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치료가 필요해.
거점 먹고 거점 먹고 거점 먹고 거점 먹고 거점 가 거점 가 거점.
서두를 거 없잖아. 어디 의사 없나?
아, 아, 아나 스킬 없어. 저 위로 멀리 있는 거 물 사람이 없다. 아, 이걸 사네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아, 진짜 존나 욕하고 싶다. 와, 이거 나 힐 내려고 했는데 콩을 쏘네?
한 방이면 충분해.
공 받겠어.
날 치료해.
야, 루시 잡아, 루시우. 루시우 끌려고 빵 해줘. 아, 뽕 너무 아까운데 이거?
C'est la vie. Salut.
잘 자요. 어, 뭐야 이거 비비게? 돌아와 돌아와.
거점을 잃었습니다. 반가워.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.
죽는다 죽는다 죽는다. 너 죽어 미친놈아. <laughs> 돌아 이거? 이거리 안 해? 안 하지? 어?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 시스템 정상 작동. 마침 필요했어.
모처럼 뭔가가 느껴지려 한다.
아, 에반데. 뭐 밀지마 원숭이 씨발년아. 아, 진짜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벌레인가? 어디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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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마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도망가! 수피야! 안돼!
누구야?
이리 따라간다. 이리 따라간다! 아! 어그로 끌었다. 잘 끌었다. 오. 이게 하고 있잖아 지금.
엄살 부리지 마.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그 수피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. 어? 잡았네?
반가워.
오이 오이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Voilà. 치료가 필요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위도 따있어 위도 따있어. 도망가.
한 번 더 해보자.
궁극기가 준비됐다. 돌격하면 바로 투여하지.
목표를 포착했다.
이제 신경 좀 써줄게.
치료받아라. 궁극기 준비 완료.
다 보이거든.
치유 증폭. 집결을 사용할 준비가 됐어요.
남은 시간 육십 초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남은 시간 삼십 초.
어디 의심 없나? 응급처치 완료. 꼼짝 말라.
남은 시간 십 초.
여기서 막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예요. 안녕.
일 라운드 종료. 점수 영 대 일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아, 아. 레알 마이크를 한 번도 안 썼다고? 누구랑 말한 거야?
안 들리는데.
안 들리는데?
아, 너무 진짜.
채플이 원숭이 닮았다.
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커플워치예요?
와, 그룹 붙는 거 보소?
오른쪽에 조심해. 아, 아, 야, 이거 어떻게 끌어?
안 보여.
가능해? 저 상대 바티스트 있는데 그거 없앴어요. 탱캐 못 뛰네. 뭐하니? 가자. 아, 또 끌었어. 개 잘한다. 왜 안 들어가요?
아직이다.
응. 뭐, 어째 들지?
야, 우리 햄찌. 아깝다. 야, 애들 팀합 봐.
이거 햄찌 말고 딴 거 안 돼?
애들 팀합 장난 아니야.
방벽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.
나 왼쪽으로 돌아갈게. 친구들 나만 믿으라고? 나이스? 아나가 나한테 힐 밴 넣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갈 준비 됐어요? 아니, 쟤 어떻게 안 맞아?
어우야.
아, 포탑 컷이야. 들어가자.
목표를 포착했다.
야야야, 바티 없어, 바티 없어.
이겨.
나이스.
반갑다.
야, 누구 온다. 아닌가? 올 사람 없어.
반갑군.
나 지금 가는, 나 좀만 데리러 와주면 안 돼?
브리기테님, 브리기테님
나 데리러 와줄 사람. 빨.
심하게 큽니다.
개웃기네.
거점 공격을
브리기테님 심하게 커요 진짜.
반갑다.
저 삐집니다.
야, 어디가? 메르시. 오케이.
어이.
야, 애들 던진다.
빡치네.
아닌가?
안 죠.
안 던지는데?
오케이. 아, 나 바티 던지는 줄 알아. 아, 나 이거 거점 들어갈게. 어그로 끌자. 나, 나, 나 이거 어그로 끌게.
어쩜
아잘.
엥?
어? 어?
뭐라고?
개웃기네.
뭐야?
<laughs>
뭔, 뭔데?
이거 왜, 왜, 뭐야?
어, 뭐야? 나 파츠 뭐야? 아, 어?